가수 임영웅.
장관 표창 가수 임영웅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
대중의 심금을 울린 가수 임영웅님은 트로트 열풍을 만들어내며 음악으로 전 세대를 통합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.
장관 표창 희극인 장도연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
2007년 KBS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한 희극인 장도연님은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센스 있는 입담과 특유의 순발력으로 한 분씩 수상 소감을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. 우리 노브레인부터 수상 소감 해주실까요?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노브레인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어쩌다가 이 상을 받게 됐는데 처음 받는다고 했을 때 얼떨떨했거든요. 왜 이 상을 우리가 받나 하면서 되게 얼떨떨했는데 아마도 오랫동안 저희들의 음악을 포기하지 않고 여태까지 달려온 거에 대한 더 열심히 하라고 하는 응원의 메시지인 것 같고 그리고 저희 회사 마스크를 벗고 할까요? 저렇게 말 안 듣는 저희를 위해서 회사에 뒷바라지 열심히 하는 락스타 뮤직 엔터테인먼트의 말성식 대표 수고 많이 했고, 그리고 저희를 낳아주신 부모님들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한창 지금 공연장에서 잘 뛰고 있어야 될 락밴드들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가지고 공연을 못하고 있는데 오늘 받은 이 상을 그분들과 함께 위로에 어떻게 증표로 좀 남기고 싶다고 해야 되나요? 네. 아무튼 대한민국 락앤롤 화이팅입니다. 예! 감사합니다.
다음은 임영웅 씨가 수상 소감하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임영웅입니다. 올 한 해는 정말 힘든 한 해였잖아요. 이 힘든 한 해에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 많은 위로를 또 감동을 주고 계시는 대중문화인들과 함께 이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영광인데 이렇게 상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가수로서 더 좋은 모습 그리고 여러분들께 많은 위로가 되는 목소리 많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이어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 두 번째 시상입니다. 시상에는 계속해서 박양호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과 김국현 한국영화배우협회장님, 그리고 김원용 한국음악출판사연합 회장님이 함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